준호야, 봐봐. 여기까지 그냥 천천히 와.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이렇게, 이게, 이게 턴할 때 있지? 저 바깥쪽으로 빠지면 안 되고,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세게 당겨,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당겨서 쭉 올라가야 돼. 여, 여기, 여기. 여기 휘어지는 데부터부터. 당겨! 안 돼, 안 돼! 야, 저기서 엑셀을 당길 때, 갑자기 팍 당기지 말고 지그시 살살살 당기면서 여기서부터 팍 당겨야지. 갑자기 저기서 팍 당기니까 뒷바퀴가 털지. 저기서부터, 여기서부터 있잖아.
네.
여기, 저기, 내가 보니까 저기 당길 필요 없더라고. 여기 있잖아, 저기.
네.
저기서부터 슬, 저기, 이렇게 꺾어지는데 저 끝에 있잖아.
네.
저기서부터, 저기서부터 악셀을 점점, 점점, 점점 감으면서 이제 팍 해야지. 저기서 팽 감으면 뒷바퀴가 픽 날아가 버리니까 이렇게 해서 이, 이 정도 왔을 때 이제 악셀을 풀, 풀악셀은 아니어도 하여튼 악셀을 많이 당겨야지. 해봐.
그렇지, 튀겨! 아! 아깝다. 안 돼! 내려와, 빨리! 내려와! 준호! 내려와, 빨리! 안 돼. 못 올라가. 안 돼. 아니, 아까처럼만 하면 돼. 좋았어. 근데 여기서, 여기서 핸들이 이쪽으로 빠져서 그래. 이 안쪽으로 돌았어야 하는데. 다시 한번 해봐. 될 것 같은데, 왜? 준호, 여기 한 번도 안 올라가 봤나? 어? 이쪽으로 안 올라가 봤어? 네. 빨리 해봐, 빨리. 이 올라가야지, 오늘.
어, 오게 생기네.
이제 할 때 됐지. 나이스! 내려와! 준호! 내려와, 빨리. 야, 밑에 좀 더 내려가야겠다. 너무 빨리 돌려나 보다, 저 밑에서. 그, 무게, 준호, 이쪽으로 내려와봐. 여기로. 그 형이 타는 거 한번 봐봐. 내, 내 보는 거하고 또 다르니까. 준호야, 봤어?
네, 봤어요.
야, 이거 악셀을 이렇게 감잖아. 여기서 아예 놓아버리면 안 돼. 어느 정도 이렇게 유지를 하면서 이게 알- 조정을 해야 돼. 좋다! 좋아!
야, 내려와 빨리. 안 돼! 준호, 왜 두 발을 다 내려버렸어? 두 발 내리니까 안 되지. 발 내리는 게 무게중심이 더 잡기가 힘들어. 여기서 아까같이 불안불안 하잖아. 그럼 발은 하나는 네가 이렇게 올려놓고 이 발로 이렇게 왔다 갔다 이렇게 하면서 무게중심 잡았어야지. 그 다음에 알피엠을 너무 죽였어. 여기서 속도 좀 더 붙었어야 하는데 여기가 좀 속도가 좀 딸렸어. 야! 야, 그거보다 빨리 왔어야지. 너는 형보다 조금 더 빨라야 돼. 왜냐면 형은 또 속도가 좀 적어도 이게 무게중심, 이게 중심을 잡을 줄 아니까 그 정도 속도로 되는데 너는 아직 그것까지 안 되니까 또 그 대신, 그 대신 속도를 좀 더 높여야지. 속도를 좀 더 높여봐. 여기서 너무 천천히 왔어. 이제 마지막 시도야. 안 하면 대리다 이제. 너 형 거 올려놨으니까 타고 위로 올라가. 형이 깔고 올라가니까. 오토바이 여기 있어. 올라가. 빨리. 어, 보고 있나? 어! 어!
야, 씨. 여기에, 야, 돌이라도 하나 있었으면, 야, 엉덩이 작살날 뻔했다, 야.
깜짝 놀랐네.
아. 어휴! 아이, 씨발! 에라, 씨발. 아이고! 야, 이 오토바이가 소기어가 한 발 이빨 늘려야겠어. 오토바이 너무 이게, 이게 세네. 어. 너무 거치네, 오토바이가.
형도 센 거 같은데? <laughs> 난 형이 세 보이는데?
어?
소기어가 내 거보다 한 이빨이 하나 더 적은 것 같아. 느낌상. 대기어가 이빨이 많던가. 아유, 씨발. 으아! 으아!